시대창이라는 신문 일면에 실린 물들지 않는 청년들 밈 사회 속 소신이라는 제목의 기사를 보았습니다. 이 기사는 인터넷 밈 문화, 즉 유행에 민감하고 때로는 도덕적 기준이 모호해지는 오늘날의 사회 현상 속에서 일부 청년들이 자신의 가치관과 소신을 지키기 위해서 고군분투하는 모습을 담고 있습니다. 남들과 다르면 따돌림 당하기 쉽고요. 때로는 비난까지 감수해야 하는 현실 속에서도 자신만의 길을 묵묵히 걸어가는 그들의 이야기는 저에게 아주 깊은 감동을 주었습니다. 그들은 세상 한가운데 살지만 세상에 온전히 물들지 않으면서 자신들의 길을 가려고 애쓰고 있는 그런 모습이 보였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은 바로 이런 물들지 않으려는 몸부림, 물들지 않으려는 몸부림, 세상 속에서 그리스도인들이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에 대한 예수님의 가장 간절한 기도를 담고 있습니다. 여기에는 세상 한가운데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의 정체성, 세상의 악으로부터 보호받는 비결, 그리고 거룩한 삶을 위한 강력한 무기가 무엇인지가 담겨 있습니다. 먼저 본문 15절과 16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비옵는 것은 그들을 세상에서 데려가시기를 위함이 아니요 다만 악에 빠지지 않게 보존하시기를 위함이니이다. 내가 세상에 속하지 아니함 같이 그들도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였사옵나이다. 아멘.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위한 이 중보 기도에서 세상에서 데려가시기를 위함이 아니요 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 당신이 천국으로 떠나가신 후에 제자들의 안전을 생각하신다면 악한 자에게서 지켜주시기를 구하는 기도보다는 오히려 세상에서 데려가시기를 구하는 것이 더 나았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예수님이 승천하실 때 모두 데려가면 얼마나 안전하게 그들을 지킬 수가 있었겠습니까? 사실 우리가 세상 살아가면서 가장 큰 소망이 그거잖아요. 어느 날 주님이 오셔서 다 같이 올라가자. 모든 성도들이 다 손잡고 주님께로 올라간다면 야, 얼마나 영광스럽겠습니까? 근데 예수님은 제자들을 놔두고 혼자 가셨지요. 아마도 그거를 보면서 제자들은 좀 야속했을지도 모릅니다. 주님, 우리도 좀 데려가시지 혼자만 가십니까? 그러나 예수님은 제자들을 남겨놓고 가신 이유가 있었다는 것이지요.
사실 구약 시대에도 환난과 악이 많은 세상에서요, 자기를 데려가 주시기를 간절히 하나님께 구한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바로 모세, 엘리야, 그리고 요나와 같은 선지자들이 그런 사람들이었어요. 민수기 11장 15절과 열왕기상 19장 4절 그리고 요나서 4장 3절과 8절 이 말씀의 공통점이 있는데요. 여기에 보면 더 이상 자신이 이 사명을 감당할 수 없으니 차라리 자신을 데려가 달라고 기도하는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은 그들의 기도를 들어주지 않으셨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세상에 남아 아직 할 일이 남아있었기 때문이지요. 같은 맥락으로 빌립보서 1장 22절에서 24절까지를 보면 사도 바울도 세상에 남아있는 것과 세상을 떠나 그리스도와 함께 있고 싶은 갈등 사이에서 세상을 떠나 그리스도와 함께 있는 것을 더 원하고 있어요. 나 빨리 가고 싶어요. 나 빨리 천국 가고 싶어요. 예수님 있는 곳에 가고 싶어요. 그렇지만 그가 전해야 할 복음과 그가 돌봐야 할 성도들 때문에 원치 않는 것을 선택해서 환난 많은 세상에 남아있는 것을 선택하게 되어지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도 우리가 세상의 모든 고난과 유혹으로부터 완전히 격리되기를 원하지 않으셨어요. 왜 그러냐면 우리가 모든 세상의 고난으로부터 또 모든 악한 것으로부터 완전히 딱 고립시켜 놓으면 이 땅에서 주님을 위해서 해야 할 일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세상의 빛이고 소금이라고 얘기하셨거든요. 근데 여러분, 빛은 빛이 있으나 그걸 딱 가려버리면 빛의 역할을 못하는 거예요. 여기에 등이 있는데 이 등에다가 뭔가를 싹 씌워가지고 이 등에서 빛이 하나도 밖으로 나오지 못하게 막아버린다면 그 등은 켜지 않은 거나 똑같은 거예요. 그 등이 그곳에 있음으로 인해서 그곳에 빛을 비춰야 되는 거죠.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을 세상 가운데 남겨놓으시고 이 세상 가운데에서 그리스도의 빛을 비추는 자로 세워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의 빛이 내 안에 있는 거고 내 안에 있는 그리스도의 빛을 세상에 비추기 위해서 이 세상에 남아있는 것이다라는 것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소금이 푸대 안에만 있으면 짠맛을 낼 수가 없는 거예요. 소금이 짠맛을 내려면 음식 속에 녹아 들어가야 되는 것이죠. 그래야 짠맛을 내는 거예요. 그래야 그것을 맛있게 만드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세상에 녹아 들어가야 되고 세상 가운데 존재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본문 16절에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내가 세상에 속하지 아니한 같이 그들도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였사옵나이다 라고 말해요.
예수를 믿는 사람들은요, 비록 육신은 세상에 있을지라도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라 그리스도에게 속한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들이라는 것을 늘 명심하고 기억하고 이 정체성을 지키고 살아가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참 어려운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세상 속에 살아가면서 주님이 그냥 야, 그냥 세상 속에 녹아 들어가서 그냥 똑같이 살아. 그럼 얼마나 편하겠습니까? 그런데 세상 속에 녹아 들어가면서도 내 정체성을 지켜라. 세상 속에서 세상 사람들과 함께 있으면서도 너의 정체성을 지켜라. 이게 어려운 거예요. 이거를 가장 잘하는 민족이 유대인들입니다. 유대인들은요, 그 오랜 시간 동안 자기들의 정체성을 고스란히 지키고 살아와요. 그래서 유대인들은 전 세계 어디 가든지 그들의 정체성을 지켜요. 그들의 정체성을 지킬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장소가 있어요. 바로 회당입니다. 그들 가운데 회당이 있기 때문에 회당을 통해서 늘 그들은 정체성을 지킬 수 있도록 교육받고 훈련받고 힘을 얻어요. 그래서 유대인들은 미국에 있든지 러시아에 있든지 프랑스에 있든지 중국에 있든지 일본에 있든지 우리나라에 있든지 늘 유대인은 유대인이요. 유대인은 유대인이야. 절대로 그 민족 속에 섞이지를 않아요. 그러면서도 그 사회 속에서 각자 정말 중요한 부분에서 없어서는 안 될 사람으로 살아간단 말이죠. 그러나 그들은 그 사회 속에서 그들과 동화되는 게 아니라 그 사명을 감당하면서도 유대인들의 정체성을 다 지키고 살아가는 거예요. 예수 믿는 사람들이 바로 그래야 된다는 것이죠. 예수 믿는 사람들이 세상에 녹아 들어가면서도 그리스도인이라는 정체성을 지키고 살아가야 돼요. 어디를 통해서 우리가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을 지킬 수 있는가? 바로 교회를 통해서예요. 예수를 믿는 사람들이 교회를 나오지 않으면요, 어느 순간 세상과 동화가 되어버려요. 그러나 예수를 믿는 사람들이 교회를 나와서 예배하고 기도하고 말씀 들으면서 하나님 안에 정체성이 무엇인지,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이 무엇인지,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를 늘 다시 듣고 교육받고 훈련받으면서 세상에 나가요.
그래서 우리는 세상 속에 살고 있으면서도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을 지키면서 살아갈 수 있게 되어지는 거예요. 이게 그리스도인의 삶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인의 시민권은 이 세상이 아닌 천국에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빌립보서 3장 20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그러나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거기로부터 구원하는 자 곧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노니. 아멘. 우리의 시민권은 어디에 있다? 하늘에 있다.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즉 천국에 있다. 우리가 돌아갈 본향, 본래 고향은 천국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이 땅이 우리의 영원한 본향이 아닌 이유는 우리의 본향은 천국이기 때문이지요. 우리가 살아가는 이 땅은 결국 나그네일 뿐인 거예요. 잠시 와서 잠시 누리다가 돌아가는 거예요. 이곳에 우리는 영원히 있지 않습니다. 우리는 반드시 천국으로 돌아갑니다. 여기는 나그네의 길을 걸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나그네로서 여행자로서 살아가면서 그 여행지에 나의 모든 것을 걸면 안 돼요. 내 인생의 가장 중요한 모든 것을 걸어야 되는 것은 내가 돌아가야 될 곳이죠. 내가 영원히 살아가야 될 곳이죠. 천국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상이 우리를 미워하고 핍박하는 거예요. 그들과 다르기 때문에. 세상 사람들은요, 육신을 쫓는 자들입니다. 육신대로 행하는 자들입니다. 그렇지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영을 쫓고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는 자들이거든요. 그러므로 그리스도인은 더 이상 영적으로 악한 자의 영역인 이 세상에 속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베드로전서 2장 9절에서 사도 베드로는 뭐라고 얘기하냐면, 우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누구라고요? 우리는 택하신 족속이에요. 하나님이 택하신 자들이에요. 또 누굽니까? 우리는 왕 같은 제사장들이에요. 우리 개개인이 제사장으로서 하나님 앞에 나가 기도하고 예배할 수 있는 존재인 거예요. 우리는 거룩한 나라예요. 우리 개개인 자체가 하나의 왕국이에요. 하나의 나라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소유가 된 하나님의 백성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천국 백성이고 하나님의 자녀인 것입니다.
따라서 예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들은요, 언제든지 죄와 구별된 성별된 생활에 힘써야 되는 거예요. 거룩하게 살도록 힘써야 하는 것이죠. 이처럼 우리들은 이중 시민권을 가진 자입니다. 우리는 이 땅의 법을 지키며 살지만 우리의 근본적인 국적은 어디다? 하늘나라 천국 국적이다 라는 것이죠. 할렐루야. 그러므로 우리들은 세상의 가치관과 문화에 휩쓸리지 않으면서도 세상과 단절되지 않고 적극적으로 소통해야 하는 이 긴장감 속에서 살아가는 거예요. 세상은요, 성공, 돈, 명예를 최고의 가치로 삼아요. 그렇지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요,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따르면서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위해서 살아가는 존재들인 것이죠. 세상 속에서 구별되게 살 때 우리의 존재 자체가 복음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세상에 걸어다니는 전도지다. 우리는 세상에 보여지는 하나님의 사자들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그들과 함께 있되 그들과 구별되는 삶을 살아야 하는 거예요. 마치 어둠 속에서 빛이 더욱 선명하게 드러나듯이 세상의 악함 속에서 우리의 거룩한 삶이 더 빛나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할렐루야. 예수님 우리가 세상에 머물러 있는 동안 악에 빠지지 않게 보존하시기를 위해서 간절히 기도하십니다. 본문 15절 다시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비옵는 것은 그들을 세상에서 데려가시기를 위함이 아니요 다만 악에 빠지지 않게 보존하시기를 위함이니이다. 여기에서 악은 단순한 도덕적인 타락을 넘어서 사탄의 유혹과 영향력 그리고 세상을 지배하는 어둠의 권세까지를 포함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가 세상 한복판에 있으면서도 세상의 온갖 유혹과 시험, 비난 속에서도 굳건히 믿음을 지키면서 살 수 있는 것, 바로 그것은 우리의 힘이 아니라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시는 예수님, 지금 내 안에서 나를 위해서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기도해 주시는 성령님, 그 하나님의 기도의 힘 때문이다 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오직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존해 주시기 때문에 우리가 이 세상에서 이렇게 믿음을 지키면서 살아갈 수 있는 것이다라는 것이죠. 보존한다는 것은 온전하게 보호하여 유지하는 것이라고 해요. 온전하게 보호하여 유지하는 것.
하나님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을 온전하게 지켜주신다는 말입니다. 우리들은 이 세상과 이 천국 이중 국적자로서 세상에 완전히 노출되어 살아가고 있지만 세상에 중독되지 않는 영적인 분별력이 필요해요. 이 분별력이 없으면 내가 알지 못하는 사이에 어느 순간에 내가 세상에 녹아버리는 경우들이 많이 있어요. 세상은요, 끊임없이 우리를 유혹하고 우리 영혼을 갉아먹으려고 노력해요. 마치 뱀이 먹이를 삼키려 하듯이 사탄은 우리를 죄와 멸망으로 끌고 가서 삼키려고 하거든요. 그런 상황 속에서도 제자들을 위한 예수님의 중보 기도는 우리가 세상을 이길 힘의 근원이 무엇인지를 분명하게 보여줘요. 바로 하나님의 보전하심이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보전하심은 강력한 방패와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를 향한 악한 세력의 어떤 공격도 무력화시키고 우리를 보호해 주시고 지켜주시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들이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믿고 의지하게 되어질 때 데살로니가후서 3장 3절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주는 미쁘사 우리를 굳건하게 하시고 악한 자에게서 지켜 세상의 유혹이 더 이상 우리를 넘어뜨리지 못하도록 보호하시고 지켜주시는 거예요. 아멘. 그러므로 우리들은 항상 나를 지키시고 보호해 주시는 주님의 사랑과 은혜 그 능력을 믿고 주님의 손 꼭 잡고 주님과 함께 동행하면서 주님께 기도하고 주님의 보호하심과 지키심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세상의 악에 물들지 않고 온전히 보존되어질 수 있는가? 물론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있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또 하나의 가장 강력한 무기가 있습니다. 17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들을 진리로 거룩하게 하옵소서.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니이다. 아멘. 그렇습니다. 우리가 거룩하게 되는 유일한 길은요, 바로 하나님의 진리 곧 말씀이에요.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십니다. 그러나 하나님만이 일방적으로 나를 지키시고 보호하시면 결국은 내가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받지 못하는 순간이 와요. 왜 그러냐면 하나님은 우리의 자유의지를 철저하게 존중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안에 있을 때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지키심을 받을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내가 하나님의 보호하심의 영역 밖으로 나가버리면 난 하나님 필요 없어요. 나 예수님도 필요 없어요. 그냥 나는 내 마음대로 살 거예요. 냅두세요. 나는 내 마음대로 살 거니까 간섭하지 마세요. 그리고 세상 밖으로 나가버리면, 하나님의 영역 밖으로 나가버리면 더 이상 하나님은 나를 보호하실 수가 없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을 주신 거예요. 진리의 말씀을 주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그 말씀 안에서 어떻게 내가 하나님의 보호하심의 테두리 안에서 나를 지키고 살아갈 수 있는가를 알려주시는 것이죠. 그래서 디모데전서 4장 5절에 보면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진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요, 우리가 말씀과 기도로 내가 세상과 구별되어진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을 가진 자로서의 정체성을 지키면서 살아갈 수 있게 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는 말씀의 본질로 돌아가야 되는 거예요. 말씀의 본질로 돌아가야 된다. 많은 사람들이 세상에 휩쓸려 갈 때가 많아요. 세상에 휩쓸려 간다. 세상의 유행에 휩쓸려 가요. 교회도 그런 측면들이 많지요. 그냥 어찌어찌 하다 보면 그냥 세상의 유행에 끌려가요. 옛날에는 교회가 세상을 리드해 갔는데 요즘은요, 세상에 휩쓸려 갈 때가 많아요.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말씀이 가리키고 지시하는 곳에 있어야 되고 주님이 원하시는 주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존재가 되어야 되거든요. 그런데 세상의 유혹이, 세상의 유행이 그걸 벗어나면 우리는 과감하게 그것에 대해서 아니다라고 no할 수 있는 성도가 되어야 되거든요. 요즘에 세상에 나가서 난 동성애를 반대한다라고 얘기하면은요, 수많은 지탄들이 올 거예요. 세상에 아직도 그런 얘기하는 사람이 있어? 이러면서 막 엄청 공격이 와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동성애를 반대하는 것은 그들을 무시하거나 멸시하는 게 아니에요. 그들의 인권을 무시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는 그들의 그러한 행위가 도덕적으로 올바르지 않다는 것을 지적해 주는 것이고, 사람으로서 살아가는 삶의 모습이, 정상적인 삶의 모습이 무엇인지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들이 그것을 원한다고, 그들이 그것을 좋아한다고 해서 우리가 그것을 좋다고 이야기하면 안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에는 그렇지 않다고 말하고 있다라고 이야기해 줄 수 있는, 그래야 세상의 중심이 잡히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야 세상의 중심이 잡히는 거예요. 그래야 우리가 이 나라가 소돔과 고모라가 안 되는 거예요. 그래야 이 나라가 하나님의 심판의 대상이 되지 않을 수 있는 거예요. 그리스도인들이 세상을 향해서 빛이 되고 소금이 되어서 하나님의 말씀이 이 땅에서 떠나지 않도록, 하나님의 말씀 안에 이 나라가 머물러 있을 수 있도록 우리가 힘쓰고 애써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이 땅에, 이 세상에 선지자가 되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이 땅이 하나님의 축복으로 다시 회복될 게 아닙니까? 그래야 이 땅이 정말로 다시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소망으로 나갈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교회는 다른 데로 돌아가면 안 돼요. 항상 우리의 신앙의 근본, 바로 말씀으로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되는 걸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세상은 끊임없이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혼란스럽게 하고 흔들려고 해요. 무엇이 진리인지조차 어느 순간 분간할 수 없도록 만들어 버릴 수도 있어요. 그러나 오직 하나님 말씀만이 변하지 않는 절대적인 진리이고 기준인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 말씀이 우리의 생각과 가치관을 새롭게 할 수 있고 우리의 삶을 죄로부터 구별하여 거룩하게 만드는 거예요. 매일 아침 성경을 읽고 묵상하며 하루를 시작하는 것이 영적 생명을 유지하는 필수적인 양식이라는 걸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매일 아침 문자를 통해서 성경을 읽을 범위를 알려주고 그 중에서 묵상할 말씀을 정리해서 보내드리는 거예요. 매일매일 하는 게 사실 쉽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 정도 하는 거 뭐 목사님이 뭐가 힘들겠어? 아니에요. 힘들어요. 진짜 힘들어요. 어떨 때 진짜 이거 그만둘까 싶을 때도 굉장히 많아요, 여러분. 근데 그걸 그만둘 수 없는 이유가 우리 성도들이 최소한 이 말씀을 통해서 오늘 하루 믿음으로 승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그렇게 도움을 주기 위해서 기도하면서 이 문자를 만들어서 여러분한테 보내는 거예요. 정말 우리들이요, 매일매일 말씀을 읽고 묵상하는 습관만 가질 수 있다면은요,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죄와 구별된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데 정말 큰 힘이 될 줄로 믿습니다. 말씀이 없는 삶은 방향을 잃은 배와 같아요. 배가 망망다해에서 방향을 잃어버리면은요, 어디로 갈지를 몰라요, 여러분. 그런데 시편 119편 105절에 보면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주님의 말씀은요, 내 발을 비추는 등불이에요. 그래서 내가 웅덩이에 빠지지 않도록, 잘못된 길로 나가지 않도록, 내가 내 앞에 있는 어떤 함정이나 어떤 돌불이나 문제에 부딪히지 않고 잘 피해서 걸어갈 수 있도록 내 삶의 바로 앞을 비춰주는 등인 거예요. 또한 내 인생의 목표가 어디인지를 밝혀주는 등대인 거예요. 그래서 내가 어느 방향으로 어디를 향해서 가야 될지를 분명하게 보여주는 등대.
그래서 말씀이 우리의 삶의 등대가 될 때 우리는 어떤 세상의 높은 파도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방향을 잃지 않고 거룩한 항해를 계속해 나갈 수 있게 되어지는 것이지요. 우리가 말씀 앞에 겸손히 서고 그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거룩하게 보호해 주시고 세상 속에서 구별된 하나님의 자녀로서 빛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게 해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삶이 걸어다니는 말씀이 되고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님께서 그 말씀으로 우리를 이끌어 가시게 될 때 우리가 그 인도하심에 순종해 살아간다면 우리의 삶은 주님이 함께 하시고 주님이 기뻐하시고 주님이 축복하시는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어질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들이 하나님의 말씀과 함께하는 삶을 살아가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되어지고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되어서 날마다 주님의 축복으로 채워지는 삶을 사는 우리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상 문화와 세속주의의 물결 속에서도 우리의 가치관을 지키고 소신을 지키면서 오직 하나님의 말씀으로 무장하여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들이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우리의 삶을 통해 세상에 예수 그리스도의 빛을 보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경험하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세상에 살지만 세상에 속하지 않는 구별된 하나님의 자녀로서 오늘도 말씀과 기도로 승리하는 우리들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다 되어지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다시 한번 간절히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